안녕하세요, 태블릿친구입니다. 오늘은 듀얼 액정의 스마트폰들에 대해 비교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갤럭시 Z 폴드는 1세대부터 3세대까지 출시됐죠? 이 제품은 3세대 제품입니다. 서피스 듀오는 양쪽에 듀얼 액정을 사용한 스마트폰으로 비슷한 제품은 ZTE 엑손 M과 LG V50, V50S 제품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디자인은 단연 서피스 듀오가 최고입니다. LG 윙은 이렇게 화면을 돌리면 숨겨져 있던 세컨 스크린이 나오게 됩니다. 아이디어 하나는 끝내주네요. Z 폴드 3는 퀄컴 스냅드래곤 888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서피스 듀오는 스냅드래곤 855를 탑재하고 있어요. LG 윙은 퀄컴 스냅드래곤 765G를 사용합니다. 당연히 출시 시기도 다르고 성능도 Z 폴드 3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스펙 비교는 안 할 거예요. 폼 팩터에 따른 활용도만 비교하겠습니다. 디자인은 갤럭시 Z 폴드 3는 오른쪽을 보면 볼륨 up, down 키와 전원키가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면 C타입 충전 포트와 스피커가 있습니다. 왼쪽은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위쪽을 보면 스피커가 있습니다. 서피스 듀오는 2세대까지 출시되었지만 2세대는 카메라 부분이 돌출되어 있어서 디자인은 서피스 듀오 1세대가 더 좋습니다. 윗면은 아무것도 없고요. 측면은 볼륨키, 전원키, 지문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전체 두께는 9.9mm인데 화면을 펼치면 두께가 4.8mm입니다. 정말 얇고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갤럭시 Z 폴드와 두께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두께는 6.4mm에 무게는 235g입니다. 서피스 듀오는 4.8mm에 무게는 250g입니다. 서피스 듀오가 압도적으로 두께가 얇긴 하네요. 이렇게 두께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화면 비율 때문인 것 같아요. 갤럭시 Z 폴드 3는 펼쳤을 때 기준으로 7.6인치에 5:4 비율을 가지고 있고 전면의 커버 디스플레이는 6.2인치에 24.5:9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피스 듀오는 한쪽 면이 6.5인치에 1800 곱하기 1450 해상도에 4:3 비율로 더 넓은 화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화면을 모두 펼쳤을 때는 8.1인치 2700 곱하기 1800 해상도로 상당한 크기 차이가 발생합니다. 서피스 듀오가 공간 면에서는 더 넓게 부품을 배치할 수 있어서 그만큼 얇게 만드는데 유리합니다. 서피스 듀오의 장점은 화면을 앞뒤로 모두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완전히 뒤로 접으면 한때 유행했던 4:3 비율의 LG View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느낌이 들어요.
4:3 비율의 스마트폰이 그리웠던 분들은 서피스 듀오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LG 윙은 2460 곱하기 1800 해상도에 6.8인치의 가장 일반적인 스마트폰 디자인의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1240 곱하기 1080 해상도에 3.8인치 세컨 스크린이 있습니다. LG 윙은 위쪽에 화면이 회전하는 부분의 두께는 약 3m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피스 듀오와 비교해도 훨씬 얇은 느낌이 들어요. 두께에 있어서는 LG 윙이 가장 얇지만 화면을 돌리는 방식이라서 여전히 손에 잡는 부분은 약 10.6mm 두께라서 얇다는 게 잘 체감이 되지는 않습니다. LG 윙의 전체 제품 두께는 10.9mm입니다. 갤럭시 Z 폴드와 비교해보면 손으로 잡는 아래쪽 부분의 두께도 상당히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갤럭시 Z 폴드도 화면을 접어서 비교해보면 이 정도 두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LG 윙은 무게는 260g으로 묵직하네요. 갤럭시 Z 폴드는 235g이라서 둘 다 접어서 사용하기에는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휴대성이 좋다고 말하기는 힘들겠네요. 서피스 듀오는 250g이지만 화면 크기로 인해서 체감 무게는 가볍습니다. 그렇다고 휴대성이 좋은 건 아니죠. 널쩍한 두께로 주머니에 넣기도 좀 애매합니다. 갤럭시 Z 폴드3는 카메라 성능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후면에는 카메라가 3개 있고요. 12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광각 카메라, 망원 카메라가 있습니다. 전면에는 10메가픽셀 커버 카메라가 보입니다. 갤럭시 Z 폴드3는 화면을 펼쳤을 때 4메가픽셀 under display 카메라가 추가로 있습니다. UDC 카메라는 평소에 잘 보이지 않다가 촬영할 때 나타나는 카메라입니다. 7.6인치에 2208 곱하기 1768 상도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태블릿을 스마트폰으로 사용하려는 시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들만 언급드리면은 갤럭시 탭 S2 8.0인치나 갤럭시 탭 A 8.0 with S Pen LTE 버전으로 스마트폰 대신 사용해봤는데요. 주머니에 넣을 수 없어서 화장실이나 구내식당에서 식판을 들 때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반면에 Z 폴드3의 flex 디스플레이는 태블릿을 접어서 휴대하고 다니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전면 액정의 길쭉한 비율로 영상 시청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과 화면을 펼쳤을 때 화면 분할 기능을 미리 사용할 수 있고 화면 분할 앱들을 묶어서 미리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번거로워서 잘 사용 안 하게 되더군요. 화면 분할만 보면 각 화면이 별도로 동작하는 서피스 듀오가 즉각적으로 사용하는 데는 오히려 편했습니다. 서피스 듀오는 전면 11메가픽셀 카메라만 있습니다. 서피스 듀오 2세대는 개선이 돼서 후면에 카메라를 탑재했는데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보기 싫었어요. 디자인이 안 좋아지는 것도 문제였지만 화면을 180도 뒤로 해서 두 면이 완전히 밀착되지 못합니다. 서피스 듀오의 가장 큰 장점이 swivel 모드로 사용하면서 LG 뷰 스마트폰과 같이 4:3 전용 스마트폰 감성을 느끼면서 사용을 하다가 필요할 때 잠깐 잠깐 화면을 펼쳐서 듀얼 스마트폰으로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후면 카메라가 걸림돌이 됩니다. 차라리 팝업 카메라로 만들던지 위쪽에 카메라 공간을 별도로 만들어서 swivel 모드 동작에 방해가 되지 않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서피스 듀오 2세대는 이 정도만 말하고요. 다시 듀오 1세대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면은 처음 출시했을 때는 한국어가 없었는데요. 지금은 업데이트돼서 한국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국어를 사용한다는 건 단순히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영어에서 한국어로 바뀌는 이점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서피스 듀오 전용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 전까지는 서피스 듀오 전용 키보드는 한글을 지원하지 않아서 여러 서드 파티 앱에 한글 키보드를 사용했는데요. 이 서드 파티 앱들은 노트북 모드로 사용하게 되면 키보드를 원활하게 표현해주지 못합니다. 어느 앱 하나 만족하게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한국어가 지원되면서 전용 키보드를 사용하게 돼서 이제 노트북 모드에서도 만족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성능 최적화 문제가 있어서 버벅임이 있습니다. 키보드를 타이핑하건 다른 웹서핑을 하건 조금씩 delay가 느껴지는 건 감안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서피스 듀오는 서피스 슬림 펜을 지원하고 있어서 갤럭시 Z 폴드 3와 같이 화면에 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펜 사용에 있어서는 갤럭시 Z 폴드 3는 화면 분할해서 사용하기에는 화면이 작아요. 그래서 보통은 전체 화면으로 필기를 해야 되는데요. 서피스 듀오는 한 화면에만 필기를 해도 화면 비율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전체 화면도 사용할 수 있는데 경첩 때문에 저는 많이 사용하지 않았어요. 경첩만큼 화면이 잘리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제가 ZTE 엑손 M 제품을 사용해 봤을 때는 경첩이 있어도 화면이 잘리지 않고 모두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서피스 듀오는 경첩만큼 화면에 표시되는 내용이 잘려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 화면을 사용하기에는 ZTE 엑손 M보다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갤럭시 Z 폴드 3처럼 일체형으로 접히는 것도 아니고 경첩이 있어서 듀얼 스마트폰의 과도기 제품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제품도 굉장히 만족하고 썼어요. 액정을 하나로 쓰는 것도 물론 좋지만 두 개로 나눠주는 게 어떨 때는 편할 때가 있어요. 주로 저는 책을 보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양쪽의 액정을 이용해서 책을 보고 있으면 진짜로 책을 펼쳐서 보는 기분이 들어요. 갤럭시 Z 폴드 3는 화면 비율 때문에 이런 감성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통화 녹음입니다. 갤럭시 Z 폴드 3와 LG 윙은 통화 녹음이 되지만 서피스 듀오는 통화 녹음이 안 됩니다. 통화 녹음 때문에 아이폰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임시방편으로 아이폰에서 많이 사용하는 스위치 앱을 사용해봤습니다. 이건 통화 녹음이 안 되는 스마트폰에서 통신을 우회해서 대신 녹음을 해주는 회사의 앱인데요. 원리는 휴대폰 착신 기능을 이용해서 나에게 전화가 오면 070으로 시작하는 스위치 착신 번호로 전환시켜서 스위치 앱으로 녹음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단점은 내 통화 내용이 스위치 서버에 저장된다는 찜찜함이 있고요. 두 번째 단점은 070으로 전환되면서 통화 품질이 형편없이 안 좋아집니다. 본인이 들을 때는 잘 들려서 몰랐는데 상대방이 너무 안 들린다고 해서 스마트폰을 바꿔서 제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테스트는 제가 일반 스마트폰으로 전화를 걸고 상대방이 서피스 듀오로 스위치 앱을 이용해서 통화한 내용입니다.
응,
아니, 아까 내가 핸드폰 들고 있을 때 이렇게 딱 펼쳐서 받았어.
응. 거꾸로 들었다고?
펼쳐서.
응?
이거 반 접은 게 아니라 펼쳐서.
펼쳐서 들었다고?
어, 펼쳐서 들을 때, 이 뭐지?
응,
전화 표시가 오른쪽에 있어.
응. 오른쪽에서 통화하는 거야, 오른쪽.
어떠신가요? 제 목소리는 잘 들리지만 상대방 목소리는 잘 안 들리죠? 스위치 앱을 사용하면 상대방이 이렇게 저품질의 통화 음질을 듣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스위치 앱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LG 윙은 포지션이 조금 다릅니다. 카메라 성능을 보면 후면 카메라는 위에서부터 12메가픽셀 짐벌용 카메라, 가운데가 64메가픽셀 광각 카메라, 아래에 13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입니다. 위쪽을 보면 32메가픽셀 전면 팝업 카메라가 보입니다. LG 윙의 자랑인 짐벌 모드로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방금 이동해서 선풍기 받침대에 촬영할 때 흔들림이 많이 느껴지지 않았죠? 짐벌 성능은 나쁘지 않았는데 문제는 짐벌 모드는 full HD 영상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짐벌 카메라로 활용하기에는 반쪽짜리 제품입니다. 짐벌 모드는 포기하면 4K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스위블 모드에서는 6.8인치 메인 디스플레이에서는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3.8인치의 세컨 스크린에서는 댓글을 보고 싶다면 유튜브 앱을 사용하면 안되고 반드시 웨일 브라우저에서 유튜브로 접속해 줘야만 됩니다. 그런데 웨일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몇 가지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웨일 브라우저를 사용하게 되면 유튜브 자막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영상에 직접 자막을 입혀서 영상을 올리는 분도 있고 저처럼 영상과 자막을 분리해서 자막을 끄고 볼 수도 있게 만드는 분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자막과 함께 보려는 분들은 웨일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안됩니다. 자막을 보려면 듀얼 액정에 확장해서 보는 건 포기하고 유튜브 앱을 사용하세요. 웨일 브라우저의 또 다른 문제점은 종종 메인 디스플레이와 세컨 디스플레이에 확장이 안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PIP를 지원하지 않는 영상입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가 표시되면서 듀얼 액정 전체 화면이 안되는 오류가 발생됩니다. LG전자에서는 스마트폰 사업을 접은 시점에 네이버에서 웨일 브라우저의 호환성 문제를 개선해 주진 않겠죠. 벌써부터 이렇게 오류들이 있다면 조금 더 지나면 웨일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이 제품의 핵심 기능인 듀얼 액정을 유튜브 영상 보는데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 장점이 많은데요. 이렇게 메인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을 실행하면서 세컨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유튜브에서 최신 음악을 틀고 사용해도 되고, 전화가 오면 세컨 스크린에서 수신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듀얼 액정을 탑재한 스마트폰 3종을 비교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폰은 Z 폴드 3입니다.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도 이유 중 하나고 사용해보면 가장 편하기는 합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로 화면을 펼쳤을 때 즉각적으로 태블릿으로 변하는 화면은 고가의 가격을 주고 살만하죠. 그 다음에 많이 사용하는 폰은 서피스 듀오 스마트폰인데요. 책을 볼 때 감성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마지막으로 LG 윙은 좀 애매한 감이 있어요. 3.8인치의 한정된 디스플레이로 활용도 면에서 제약이 많습니다. 재미있는 제품이긴 한데 단점도 많았던 제품인 것 같아요. 지극히 주관적인 비교라서 의견이 다를 수도 있을 거예요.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